개인적으로 판단할 때는 그 많은 돈들을 전부 다 이렇게 사용을 했다라고 보지는 않고 혹시 그 일부분은 좀 어디 다른 사람들의 명의라든가 이런 쪽으로 해서 가지고 있지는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도 해봐요.
정세진입니다. 제가 핫플레스를 안 간다고 갔었잖아요. 그냥 오늘 상담하러 갔는데 교육 다니기로 했어요. 번복해서 죄송합니다.
지금 아마 생각이 좀 많을 거라고 봅니다.
아, 기획한 거는요.
자, 결국 남편을 살해를 했습니다. 이은해의 살해 대상은 남편이었습니다.
어제 오늘보다 좀 많이 좋아졌어요.
이은해에게 도대체 결혼이란, 남편이란 어떤 존재인지 최근에요.
괜찮은 것 같아요. 어제 짬뽕을 먹었는데 토토 얼굴이 많이 튀었어요.
2015년에 파혼했다는 얘기 나오고 2016년 그러니까 피해자와 지금 남편과 결혼하기 전에 또 다른 남성을 만났다.
그래서 친구 보고 놀래가지고 어떡하지 싶었어요.
그때 결혼식까지 했다.
그리고 주절주절 하게 됐는데 죄송하고요.
지금 이런 주장이 사진과 함께 제기가 됐어요.
맞습니다. 어제 다수의 온라인 커뮤니티에 이은해의 2016년 결혼식이라는 제목의 글과 사진이 한 장 올라왔는데 바로 지금 나오는 저 사진입니다. 이게 이은해가 한 남성과 인천 연수구의 대형 한정식집에서 여러 하객들 앞에서 결혼식을 올리는 장면이라고 하는데 2016년이면 피해자와도 결혼을 했던 시기잖아요.
예.
그 당시에 이은해가 피해자와 인천의 신혼집을 알아보던 그 중이었다고 하거든요. 만약에 이 의혹이 사실이라고 하면 이은해는 피해자와 결혼 전에 이 알 수 없는 다른 제3자의 남성과 결혼식을 먼저 올린 것이다.
아, 그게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거죠. 네.
와, 말이 됩니까, 저게? 저 상황이 지금 결혼식을 하는데.
그렇죠. 지금 그렇게 되면 이분이 지금 결혼식을 몇 번 했는지 도대체 알 수가 없는 상황이고 이 사람이 지금 남자와 결혼식을 해서 여러 범행을 또 추가적으로 계획하고 있었을 가능성도 있을 수 있는 상황이잖아요.
지금 뉴스 보고 있어요. 이은해라는 여자가 하는 거 보는데 진짜
그렇죠.
그래서 의혹이 제기가 되고 있는 겁니다.
이쁘장하게 생긴 게 있어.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예, 물론 이게 아직 확인이 좀 더 돼야 됩니다.
꼰대 것 같아.
그 부분까지 말씀을 드리죠. 뭐 아무리 이은해의 그 문제점이 많다고 해도 그러니까 지금 누군가가 커뮤니티에 올렸는데 사진을 보니까.
<laughs>